안녕하십니까, 편한손입니다. 알리에서 구입한 마끼다 제품입니다. 마끼다로 하기도 좀 민망할 정도인데 어차피 뭐 짝퉁인 거 알고 구입했으니까 그냥 알리 마끼다라고 부를게요. 알리에서 구입한 이제 마끼다 제품 그 임팩 구입했는데요. 알리 들어가 보면 처음에 뭐 반값 할인해주는 뭐 그런 프로모션들이 있지 않습니까? 거기에서 저희가 거의 한 3만원 안 되는 돈으로 구입을 했습니다. 처음에 구입을 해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이제 그 엠빌 빠지는 부분이 좀 뻑뻑했는데 지금도 좀 많이 뻑뻑하네요. 뭐 그래도 쓸만합니다. 꽂아가지고 쓰는데 나쁘지 않습니다. 일전에 구입했던 요 마크 요 부분이 이게 이제 잘 떨어져 나갔었는데 뭐 짝퉁인 거 알고도 구입해서 뭐 큰 문제는 없었는데 오늘 구입한 거 보니까 이 부분이 잘 붙어 있네요. 뭐 떨어지거나, 그럼 그렇지. 확실히 잘 떨어집니다. 본드를 붙여야 되겠네요. 그리고 특이한 점이 있는데 벨트 걸이 안 줄 줄 알았는데 기본 포함되어 있습니다. 더 놀라운 거는 뒤쪽에 비트 홀더도 같이 왔네요. 근데 이게 이제 장착하는 방법이 좀 많이 좀 성가시게 되어 있습니다. 이 배터리 역시 알리에서 구입한 짝퉁 배터리입니다. 요 이제 비트 홀더를 설치하려면 여기에 이게 보시면은 그 조그만하게 너트를 끼우고 여기에다가 볼트를 채우는 방식이라서 굉장히 불편합니다. 그래서 이 비트 홀더는 거의 뭐 쓸 일이 없기 때문에 안 쓰기로 하고 벨트 걸이만 꽂아 가지고 작동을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와블은 이 정도 있고요. 거기에 비해서 디월트 와블은 어마어마합니다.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디월트 정품이 마키다 짝퉁보다 와블이 더 심한 것 같습니다. 이것도 크게 뭐 차이는 없네요. 그리고 웃긴 게 여기 보시면은 요 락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. 락. 이게 그 즐거울 락자가 아닌 것 같고, 요걸 누르면은 풀 모드로 작동을 합니다. 근데 요거 여기서 이제 모드를 누르게 되면은 안 되나?
예, 이 모드를 누르게 되면은 1단, 2단, 3단, 4단이거든요. 근데 요거는 이제 이 락을 걸어버리면은 항상 풀 모드로 작동합니다. 거의 남자분들은 항상 풀 악셀 밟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거의 풀 모드로 사용을 하고 있고, 여기 아까 모드는 요 버튼 요거를 이용해서도 모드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. 실제 이제 173에 있는 마끼다 진짜 모델에서도 요걸 가지고 모드를 변경을 하거든요. 짝퉁도 그대로 구현을 했고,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 LED가 아주 짝퉁은 짝퉁답습니다. 실제 정품은 요 부분이 이제 점이 안 보일 정도로 균일하게 불빛이 나오는데, 얘는 이제 LED가 박혀 있는 거, 그리고 심지어는 LED 간격이 안 맞는 것까지도 짝퉁은 짝퉁스럽게 잘 표현했습니다. 요게 짝퉁이 이제 점점 더 진화한다는 느낌인데요. 이게 이제 짝퉁 2세대 모델이라면은 이게 짝퉁 1세대 모델입니다. 거의 미세 조정이, 트리거를 당겼을 때 미세 조정이 안 됩니다. 이 제품은 거의 미세 조정이 안 되는 거는, 이건 약간 미세 조정이 되네요. 디월트 같은 경우는 아주 완벽하게 트리거를 작게 당기면은 이게 이제 미세 조정이 잘 되고요. 그리고 제가 이제 국내에서 구입한 주피터, 이거 참 골 때립니다. 이거는 짝퉁, 마끼다 짝퉁인 것 같기도 하지만 너무 안 좋아. 이게 딱 그 트리거를 당겼다 놓으면은 딱 정확하게 멈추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안 멈추고 스르륵 돌아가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. 한번 보십시오. 그렇죠. 정품은 트리거 놓는 즉시 딱딱 멈추는데 말이죠. 짝퉁 2세대. 무난합니다. 짝퉁 1세대 괜찮습니다. 이제 더 이상 마끼다 짝퉁은 그만 사야 되겠습니다. 지금 있는 드릴 임팩만으로도 충분한 것 같아 가지고 더 이상 알리에서 짝퉁 마끼다 사는 일은 그만둬야 되겠습니다. 간단하게 리뷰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